경제 제일 많이 걱정해주는 직군들, 경제 표현에 매일같이 월가 투자자로 빙의되는 직군들 공통점. 공무원, 서울교통공사, 서울특별시 발전. 근데 이게 왜 이런 거냐면 이제 이분들이 보는 이유가 경제 나빠지면 이제 자기는 나빠지면 이제 자기는 살아남아서 자기 인생 잘 선택했다는 거예요. 근데 자기 인생 잘 선택했다는 거는 남의 부동산이 급락하거나 남의 주식 급락해서 자기가 역시 내 인생은 안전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현대 경제에서 성공이라는 개념이 예전이랑 달라요. 예전에 한국의 7, 80년대야 그냥 남들보다 실패하지만 않아도 성공하는 사람, 이거는 이제 끝났어요. 원래 경제라는 건, 그리고 성공이라는 건 자기가 이제 페라리 타면 그게 성공인 거지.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소나타 타고 있는데 남이 갑자기 모닝 타다가 금리 상승해서 이자 5% 모닝 팔렸다고 해서 아, 내가 잘 살겠네, 이게 아니에요. 그거는 이제 잘 살게 되는 게 아니라 <laughs> 남이 못 살게 되는 거지. 남이 못 사는 거랑 자기가 잘 사는 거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. 오히려 반대될 가능성이 높아요, 실제로. 근데 실제로는 모닝 사서 금리를 어려워하다가 갑자기 금리 올라서 나 그 페라리 아니지만 포르쉐 정도 탈게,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경제 제일 많이 걱정하시죠. 자기들 이제 안전하다는 거죠. 그리고 뭐 지금 이제 안정적인 포지션을 가져왔으니까 남 안 되는 걸 바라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요. 자기만 하다는 건데. 월가 투자자 빙의된대. <laughs> 공무원, 서울교통공사, 서울특별시 남부발전. 아, 물론 근데 그 경제 걱정을 해. 남 걱정해주면서 남 안 되길 이제 바라는 건데, 솔직히 말하면. 근데 실제로 걱정해주는 사람들도 있어요. 걱정되면 어떡하냐 이건데, 이제 추석 때 친척들 만나면 그렇게 말하듯이. 근데 실제로 뭐 비꼬는 걸 빼고 진짜 걱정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렇다는 거죠. 이제 대부분 경제가 어려워지면 대부분 다 이제 끌려가기 마련인데, 실제로 뭐 이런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이런 걸로 해서 돈을 좀 민감하게 잘 버시는 분들도 많아요. 공무원, 소교공, 서울특별시 남부발전. 이제 그 와중에 또 따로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고, 하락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이 있고, 상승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고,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아요.